할렐루야. 아, 오늘은 화요일 새벽입니다. 세 시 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새벽 예배를, 우리 문정동부교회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추수감사절 특별기도를 이 감람 금식기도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불갑을 오늘 이렇게 이제 예배를 이곳에서 드릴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찬송 삼백팔 장 넓은 들에 익은 곡식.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앙근 물결 뒤치고 어디든지 대양빛 대양기 진동하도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해 지나가기 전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맞는 때에 일꾼 심이 적으니 열심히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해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먼동 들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감 황혼 때가 되기까지 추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곡식은 낯을 기다리는 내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걷어들인 모든 알곡 천국 창고 드린 후 주가 베풀 잔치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곡식은 낮을 기다리는 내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성중에 거하심에 이 성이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새벽을 깨우리라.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간구할 수 있도록 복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특별히 원하옵기는 한 해 동안도 이른 비 늦은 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의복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충만히 내려주셨지만 주님 우리는 너무나 부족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열매가 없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이 원하는 우리 입술의 열매, 감사의 열매가 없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날마다 숨쉬는 것마다 감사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호흡을 연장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로운 빛과 또한 새로운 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감사의 열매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싸움과 정쟁으로 인하여 이제 이 나라가 위태로운 가운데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주시고 이 나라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름다운 나라로 하나님 삼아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추수감사절 믿음과 기도로 준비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입술의 열매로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 시간에 주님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 오 장, 에베소서 오 장, 에베소 오 장 팔 절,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로 구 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빛의 열매. 추수감사절에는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 한 해 동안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른 비, 늦은 비, 불기둥, 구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어요. 그렇게 한 것은 하나님께서 영적인 열매, 빛의 열매를 맺으라고 하나님께서 이른 비, 늦은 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한 줄 믿습니다. <coughs> 그러므로 이게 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그랬어요. 어둠이라는 것은 예수를 안 믿었다는 거예요. 에, 근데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열 명의 문둥병자가 다 치유받았지만 오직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만 찾아와서 예수님께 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그 찾아온 사마리아 사람을 향해서 선포하죠. 내가 영원히 구원받았다. 우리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의 구원함을 받아야 돼요. 전에 우리가 어둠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빛 되신 주님이 우리 마음에 찾아왔고, 그래서 주님이 찾아옴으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둠이더니 빛이라. 그러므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어요. 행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행하는 믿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을 에, 이 세상에 빛을 드러내는 거예요. 음, 행하는 믿음. 전에는 어둠이었지만 이제 빛을 비춰야죠. 빛의 역할은 뭐죠? 네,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을 어, 길을 인도하는 에, 길잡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비춰서 어둠에 있는 사람들, 그 빛은 뭐냐? 복음이죠. 복음을 전해서 어, 지옥 가는 인생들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된다는 거죠. 이, 그리고 빛의 열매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빛이 구절에 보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착한 사람이, 의로움과 의로운 사람이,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래서 진실한 거예요. 빛의 열매는 착하고 의롭고 진실해요. 진실. 진실의 반대는 거짓이죠. 마귀예요. 그러므로 어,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 우리가 착해져야 돼요. 또 불의 편이 아닌 의 편에 서야 되고, 하나님 말씀, 의인의 하나님 말씀, 의대로 걸어가야 됩니다. 그 진실한 열매를 맺혀서 이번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저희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힘써서 추수감사절 예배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